안녕하세요. 고니다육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온실에 와서 분갈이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이 아이를 키운 지 지금 이십이 년 사월 구일 날 심었는데요. 이 아이가 정확한 이름이 없이 그냥 아 저기 에오니움 철화라고 이렇게 해갖고 제가 구매를 했네요. 정확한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렇지만 에오니움은 확실합니다. 이 아이하고 아도데스, 이 아이도 에오니움이죠. 이것은 제가 이제 원래 키우던 아이고, 이 아이가 조금 너무 <laughs> 작고 애처로워서 요 큰 아이하고 합식해 주려고 요거 하나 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요 두 아이 오늘, 어, 분갈이 해 주려고 하는데요. 화분은 요 토양분 여기다가 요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 빨간 분에 심는 게 더 예쁠까? 음, 분홍분이 더 사랑스럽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뿌리가 너무 굵고 길어서 좀 잘라주었습니다. 올해는 좀, 이 아이도 지금, 어, 이십이 년 사월 구일 날 심었기 때문에 지금 삼 년 사 개월이 됐거든요. 그래서 너무 흙도 딱딱하고 오래돼서 좀 바꿔주고, 여기 너무 크네. 좀 세우게서 이쁘게 자라보라고 철화가 다 풀려가지고 다시 심어주면 올해 아주 이쁘게 자랄 것 같습니다. 올해 아주 에오니움이 붐이죠. 이렇게 모아서 심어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. 올 가을도 막 에오니움의 전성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막 전혀 이름도 생판 처음 들어보는 아이들이 막 속속들이 들어와서 하고, 근데 에오니움이 겨울에 약하기 때문에 그 점 주의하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집이 되게 추운 환경이다 이러면 아이들의 생육작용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예쁘다고 그냥 막 들이지 마시고 우리 집 환경에 맞는 그런 아이들을 구매하셔야 되겠죠? 이 온실이 겨울 되면 되게 추운데 그래도 작년에, 음, 잘 버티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 베란다는 오히려 따뜻합니다. 겨울에. 그래서 겨울에 너, 여기가 너무 추우면, 여기 물론 히터를 틀어줍니다만 여기 너무 추우면 베란다로 데리고 갈 생각입니다. 여기 먼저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음, 화분을 바꿔주었더니 아이가 훨씬 더 산뜻하고 이쁘네요. 이 아이들이 다 동형이기 때문에 지금 다 자고 있는데요. 이제 조금 있으면 구월 되니까, 아, 조금 있으면이 아니라 내일부터 구월입니다. 제가 이제 미리미리 이 분갈이 하는 영상을 찍어 놓기 때문에 업로드 되는 거는 이제 한참 뒤에 업로드가 되는데요. 내일부터는 구월이라 다음 주부터 이제 뭐 최고온이 삼십 도 아래로 떨어지는 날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잘 보시고 물도 이제 주시고 서서히 주시고 그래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저도 이제 기회를 엿보겠습니다. 내일부터 하루 종일 비가 오는데 그런 날에 줘야 되는데 안타깝게 제가 <laughs> 그날은 온실에 안 오는 날이라서, 아, 아까 짬을 잘 봐서 엄청 흐리길래 물을 줘, 줄까 이랬더니 다시 지금 환하게 해가 부-, 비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된통 당한 사람이라서 <laughs> 물 주는데 엄청 조심스럽습니다. 지금 물을 주거나 살균 살충을 하거나 지금 엄청 조심스럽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에오니움 철화는 분갈이 해 주었고요. 음, 원래 있던 분에서 뽑아줬을 때하고 지금 완전히 딴반 <laughs> 변신했습니다. 변신. 너무 예쁘네요. 음, 왜 비닐로가 안, 안 뜯어, 안 벌어질까요? 어머나. 이 아이 요렇게 붙게, 이 아이도 요렇게 자리 잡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붙어야 이쁠 것 같아요. 음, 그렇지. 이 아이는 아까 뺄까 하다가 말았더니, 아, 이렇게 뿌리가 짧으네요. 제가 좀, 아이고, 하나 부러뜨렸네. 보면서 카메라를 봐야 되는데 <laughs> 자꾸 카메라를 안 봐서 엄한 곳에 가갖고 막 분갈이를 하고 있어갖고, 이거 깍지 낀 건가? 희끗희끗하네요. 에이, 이거 부러뜨렸습니다. 이렇게 외부에서 자꾸 사갖고 오면 지금 하얗게 보이시죠?
깍지 낀 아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다 죽은 것 같습니다. 깍지가 끼어 있다가 우리 집 아이들한테 옮기면 안 되니까 충분히 뿌려주시고, 깍지 묻었던 핀셋도 좀 닦아주시고요. 음? 분리되는 이 아이들은 무엇인가요? 떨어뜨렸나 봅니다. 제가. 여러 아이들이 분리되네. 음, 다 분리돼 버렸네. 이 아이도 불러뜨린 것 같은데 여기 그냥 잘라주겠습니다. 이건 깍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이끗이끗하네요. 여기 토양분해 이 아이도 좀 길기 때문에 마사만 깔아주겠습니다. 아, 카메라를 자꾸 건드렸네. 이 아이는 제가 맨 처음에 이십이 년 사월, 이 아이도 삼 년 넘게 됐네요. 사, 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날 한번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그 사이사이에 또 카메라 안 쳐다볼 뻔했습니다. 사이사이에 껴주시고요. 이 아이는 한 송이 꽃처럼 이렇게 잡아가지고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되게 가지가 묵었네요. 오래돼서. 요 정도 하고 나머지는 꽂아주겠습니다. 음, 푸짐하니까 아주 이뻐졌네요. 음, 푸짐하니까 아주 엄청 예쁩니다. 몇 개 남은 애들은 흙 채워주고 마저 심겠습니다.
아, 아도데스가 아주 활짝 개화를 하면 엄청 예쁘죠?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지금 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앙 오므리고 있는데요. 날씨 산 조금만 쌀쌀해지면 싹 핍니다. 엄청 예쁘죠? 그러면 아, 자꾸 카메라를 건드리는데 모자 캡이, 모자를 안 써주면 얼굴에 잡티가 엄청 생깁니다. 아이고, 자꾸 떨어뜨리네. 이 아이도 조금만 건드리면 막 꽃잎이 우수수 떨어집니다. 조심하셔서 다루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물을 안 주고 말라있기 때문에 또 끈적끈적하죠, 이 아이도. 그러니까 꽃잎 있는 대로 흙, 아이고, 몇 개가 떨어집니까 지금. 난장판이죠. <laughs> 자, 요렇게 하고, 음, 이 아이가 조금 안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너무 밖으로. 음, 됐다. 마감토 하겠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푸짐하게 심어줘야 예쁜 것 같습니다. 홀로 잔잔하게 있었을 때보다 지금 훨씬 예쁜데요. 어, 여기 아예 하나 빠졌네요. 어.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이름표 꽂아주시고요. 자꾸 건드리면 떨어뜨릴 것 같아서 <laughs> 불안하네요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아도데스와 에오니움 철화 도양분에 예쁘게 심어줘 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이쁘신가요? 이렇게 오늘 온실에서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